위캔두 계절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중학교 1학년들의 학습 공백기를 채워주는 국영수 교과학습, 그리고 주제특강 집중 지원의 현장. 5개 교육지원청에서 검증을 거친 수업을 방학 3주간 무려 90차시에 걸쳐서 들을 수 있는데요. 교과 선택형 수업과 주제 심화 보충 수업, 그리고 주제 특강과 대학생 관리 멘토 지원까지 정말 재밌고 알차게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위캔두 계절학교엔 특별한 수업도 있습니다. 고교 학점제가 시행되는 상급학교 진학 전 미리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진로 주제 특강의 참여 기회를 얻으세요.
방학을 즐겁게 그리고 알차게 보내도록 공교육이 보장하는 무료 학습 기회. 다음 위캔두 계절학교에 친구들 모두 꼭 참여하세요.